자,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8장 22절부터 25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8장 22절에서 25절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104페이지가 됩니다. 누가복음 8장 22절에서 25절의 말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심에 이에 떠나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십니다. 건너가시다가 풍랑을 만났어요. 거대한 풍랑이 몰려와서 배에 물이 가득 들어차는 위태로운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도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고 제자들은 두려운 마음에 우리가 죽을 지경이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잠에서 깨신 예수님은 풍랑 있는 바다를 꾸짖어 잔잔하게 하신 다음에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면서 책망하셨습니다. 이 갈릴리 호수 지형적인 영향으로 인해서 갑작스럽게 폭풍이 불어 닥치는 일이 잦은 곳이라고 합니다. 마치 우리들이 살아가는 인생살이하고도 비슷한 것 같아요. 언제 무슨 일이 닥칠지 전혀 예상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인생을 풍랑이 몰아치는 바다로 비유하는 시와 노래가 그렇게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는 찬송가만 해도 여러 곡이 있어요. 우리 설교 끝마치고 부를 찬송인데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하는 찬송 있죠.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하는 찬송도 있죠. 캄캄한 밤 사나운 바람 불 때 만경창파 망망한 바다에 뭐 이런 찬송도 있어요.
우리가 인생이라는 바다를 항해해 나갈 때 늘 염려와 불안을 갖고 살아갑니다. 현재 별 걱정이 없이 살아도 마음 한구석에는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조바심을 가지고 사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중에도 어떤 분들은 이미 갈릴리 호수 한가운데 오늘 본문의 이 제자들처럼 세찬 풍랑을 만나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우리 모두는 다 인생이라는 바다 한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 우리는 이 인생이라는 바다에서 세찬 풍랑을 만나서 시달리고 휘둘며 살 때도 있습니다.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풍랑을 만난 제자들이 어떻게 했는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뜻밖의 풍랑을 만난 예수님의 제자들은 몹시 당황했습니다. 아주 세찬 풍랑이었어요. 배에 물이 들어차고 곧 쪼개져서 침몰하고 죽을 것만 같았어요. 풍랑을 만난 제자들에게 한 가지 더 당혹스러운 일이 있었는데, 지금 이 배 안에 예수님이 함께 타고 계시다는 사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모시고 가는 배는 이런 풍랑을 안 만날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능력의 주님과 함께라면, 오병이어의 기적도 일으키시는 그 주님과 함께라면 어디를 가나 늘 평안하고 안전할 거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옆에 예수님이 주무시고 계신데도 걷잡을 수 없이 풍랑이 몰려오니 이게 웬일입니까? 그래서 제자들은 더 당혹스러웠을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면 누구나 다 불행 끝 행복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고통 끝 평안 시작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살다 보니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분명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데도 때로는 어려운 일을 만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당황스럽고 혼란스럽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제자 훈련을 해왔는데, 제가 제자 훈련했던 예전에 제자 훈련했던 한 형제분 중에 이분이 하시는 일이 뭐냐면 인테리어 일 하세요. 바닥재, 장판, 뭐 도배 뭐 이런 그런 일들을 하시는 분인데, 제자 훈련을 받으려 이제 신청을 하고 들어와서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갑자기 병원에 입원하시게 됐어요. 근무력증이라고 하는 눈꺼풀이 너무 무거워서 제대로 들기가 힘들 정도로 온몸의 근육이 다 그렇게 풀려버리는 그런 병에 걸렸어요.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아마 이분이 계속 그런 인테리어 일이 본드 뭐 이런 환경에 안 좋은 것들을 많이 오랫동안 그렇게 그 일을 반복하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조금씩 조금씩 몸이 나빠졌던 것이죠. 그래서 어느 정도 임계점을 넘어가 버리니까 근육이 다 풀려버리는 이런 상태에 됐어요. 이분 제가 봐도 누구보다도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입니다. 열심히 일해서 가족들을 부양하고 성실하게 살아온 분이에요. 교회에서도 신앙생활 한 지 오래되지 않은 분이었지만 이제 내가 좀 열심히 한번 믿어보겠다고 제자 훈련도 아주 열심히 성실하게 잘 받고 계시는 중이었는데 그렇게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됐어요. 나중에는 다 회복이 됐고 아, 이것조차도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라고 분명하게 본인의 입으로 고백하게 되었지만 그 당시에는 그 상황에서는 참 힘들었어요. 그래서 우리 같은 제자반의 형제들이 우리 한 번 동기는 영원히 동기다 이래가지고 병원에 다 같이 가서 막 제자 훈련을 받고 침대를 빼다가 로비에다 앉혀놓고 같이 제자 훈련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만, 아무튼 그 과정 생각해 보면 그 당면한 상황에서는 참 힘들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해서 모든 병이 다 낫습니까? 아예 병에 안 걸립니까? 예수 믿으면 하는 일마다 모두 다 잘 풀리고 형통해요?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때로는 적잖이 당황할 때가 있습니다. 풍랑을 만난 제자들에게 당황스러운 일이 한 가지 더 있었습니다. 그것은 거기에 계신 예수님의 태도였어요. 물은 차오르는데 배가 기울어서 침몰할 지경인데 그렇게 위태로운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은 꼼짝 않고 잠만 주무시는 거예요. 제자들의 상황과는 전혀 상관없이, 제자들의 부르짖음과는 전혀 무관하게 예수님은 계속 침묵하고 계셨어요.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 이와 비슷한 경험을 할 때가 있죠. 아주 어려운 일을 만났는데 사업에 실패해서 파산을 당하고 건강을 잃어버리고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고 그렇게 고통 가운데 힘들어하고 있는데 우리 하나님은 계속 침묵하고 계시는 그 힘든 경험.
우리가 삶의 고통 속에 몸부림을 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이런 내 사정을 아시는지 모르시는지 나와 전혀 상관없는 분처럼 그냥 계속 침묵하고 계시는 것 같을 때가 많단 말이죠. 아무리 부르짖어도 하나님은 내 어려운 상황을 바꿔주시기는커녕 절망의 골짜기, 어둠의 골짜기로 내모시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시편에 보면 하나님을 향해서 탄식하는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시편 10편 1절 말씀 보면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그럽니다. 시편 44편 23절 말씀 보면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이렇게 내 고통에 대해서 침묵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는 당황스럽습니다. 어려운 일을 만나서 버텨내는 것도 힘들지만 하나님이 내게 무관심하시다고 느껴질 때 너무 힘들고 어렵습니다. 이것이 바로 풍랑을 만나서 씨름하던 제자들의 당혹스러운 마음이었어요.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급해졌습니다. 그래서 곤히 주무시고 있는 예수님을 흔들어서 깨웁니다. 더는 주무실 수가 없어서 잠을 깨고 일어나시게 된 예수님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예수님이 꾸짖으셨어요. 누구를 꾸짖으셨습니까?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셨고 또 제자들을 꾸짖으셨습니다. 예수님이 곤히 주무시는 것을 방해한 바람과 바다를 꾸짖는 것은 이해가 갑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왜 꾸짖으셨을까요? 제자들이 죽을 지경이 된 것은 환경의 문제입니다. 배에 물이 들어차고 그 안에 탄 사람들을 다 삼켜버릴 것 같은 풍랑이 이는 것은 환경의 문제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환경의 문제를 전혀 개의치 않으셨습니다. 폭풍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다 죽게 됐다고 호들갑을 떠는 제자들에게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그러셨어요. 오늘 본문의 병행구절인 마태복음 8장 26절에 보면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셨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환경이 아니었어요. 제자들의 믿음이었습니다. 믿음이 문제였기 때문에 예수님은 어찌 그리 무서워하느냐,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고 꾸짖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크고 작은 일이 닥칠 때 두려워합니다. 믿음이 없으면 환경이 두려워지고 믿음이 작으면 사람이 두려워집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사람들의 오해와 비난이 두려워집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에, 믿음이 작기 때문에 환경이 두렵고 사람이 두려운 거예요. 만일 우리가 초조하고 쫓기고 불안하다고 하면 그건 우리의 믿음 없음을 보여주는 증거, 믿음이 작은 것을 보여주는 증거인 것입니다.
환경은 잘 풀릴 때도 있고 안 풀릴 때도 있어요. 그 환경에 따라서 움직이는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 아닙니다. 잘 풀릴 때도 교만하지 않고 어려울 때도 낙심하지 않는 사람, 어떤 때라도 꾸준히 주님을 신뢰하면서 그 마음이 평안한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의 믿음이 어디 있냐고 꾸짖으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세찬 풍랑이 아니었어요. 제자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의 믿음이었어요. 눈앞에 현실만 바라보는, 그래서 허둥대고 당황하고 두려워하는 이 믿음이 부족한 제자들을 보시고 주님은 책망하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우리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제자들의 모습과 같은 것은 아닙니까? 환경 때문에, 생활에서 오는 고통 때문에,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쪼그라들어 있는 것은 아닙니까? 환경을 이기고 고통을 뛰어넘는 믿음을 가지고 언제라도 평안할 수 있는 사람입니까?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믿음이 바로 서 있으면 세상의 풍랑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믿음이 없다 또는 믿음이 작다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의 능력을 신뢰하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는 말씀은 너희는 왜 나를 신뢰하지 못하느냐라고 하는 뜻이에요. 내가 좀 자고 있었거니, 자고 있었다고 하더라도, 즉 내가 너희가 원하는 때에 즉시 응답해 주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너희는 왜 나를 신뢰하지 못하는 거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 때와 하나님의 때는 다릅니다. 세상은 내 때에 내 계획에 맞춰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움직입니다. 내가 원하는 시간, 내가 원하는 방법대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방법대로 되는 거예요. 어찌 그리 무서워하냐? 너희 믿음이 어디 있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은 그 당시 배에 타고 있는 제자들만이 아니라 오늘 여기에 있는 우리들도 새겨 들어야 할 말씀인 것입니다. 자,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꾸짖으신 다음에 예수님은 또 무엇을 꾸짖으셨습니까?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셨어요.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셔서 실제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24절 하반절에 보면요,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여러분, 우리들의 가진 문제는 지금 당장 절박하게 느껴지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 지나가는 문제들입니다. 폭풍도 지나갑니다. 파도도 지나갑니다. 우리가 항해하는 이 인생의 바다에 풍랑은 꼭 옵니다. 고난도 오고 위기도 옵니다. 그러나 그 고난과 위기가 영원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저 소망의 항구에 반드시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에요. 로마서 8장 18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현재의 고난, 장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현재 우리가 당하는 이 어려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결국은 주님께서 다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폭풍을 꾸짖어 주십니다. 일렁이는 바다를 잠재워 주십니다. 주님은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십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에요. 잠자코 주무시고 계셨지만 예수님이 그 상황을 모르시고 계신 것은 아니에요. 그렇게 계셨던 것은 우리의 능력의 한계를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된다. 주님을 깨우자 하는 그때를 기다리신 거예요. 문제도 해결해야 되겠지만 먼저 우리 믿음부터 성장시켜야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문제를 풀어가는 그 과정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키워나가고 계신 것입니다. 자, 보세요. 오늘 본문 마지막 25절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발견한 내용은 뭡니까? 25절 하반절 보면요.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는가 하더라. 자, 보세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새롭게 발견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풍랑을 만날 때 그걸 나쁜 것으로만 여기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 풍랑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그 풍랑의 과정을 거치면서 거기서 내 능력의 한계를 깨닫고 예수님을 다시 발견하고 내 믿음이 성장하고 회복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건 몇 가지를 더 배울 수 있는데요. 첫째는 작은 믿음이라도 큰 기적을 일으켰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풍랑을 잠잠하게 하신 것은 예수님이셨죠. 그러나 예수님이 일하시도록 그 상황 가운데로 예수님을 끌어들인 것은 제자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의 믿음은 작은 믿음이지만 그 작은 믿음이 예수님을 그 상황에 개입하도록 깨운 거예요.
예수님을 깨워서 우리가 죽겠습니다 하고 부르짖는 것, 이것도 믿음이죠. 작은 믿음이긴 하지만 이것도 분명히 믿음은 믿음이에요. 제자들은 세찬 풍랑을 보고 당황했고 두려웠고, 그래서 자기들 나름대로 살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며 인간적인 안건임을 다 썼습니다마는 그래도 그 마지막은 뭐였습니까? 예수님을 깨우는 거였어요. 그걸 보고 예수님은 믿음이 작다고 하셨습니다. 벼랑 끝으로 밀려서 어쩔 방법이 없어서 할 수 없이 주님 앞으로 나오는 믿음, 그런 수준의 좀 작은 믿음인 거예요. 믿기는 믿는데 믿음이 작아서 의심하고 두려워하고 주님께 다 맡기기보다는 우선은 자기들 힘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애를 쓰다가 안 되니까 그제서야 할 수 없어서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나오는 거, 그런 걸 두고 예수님은 믿음이 어디 있냐고 작은 믿음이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믿음을 보시고 작은 믿음이라고 하셨습니다만 그래도 그들은 작은 믿음이나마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 작은 믿음이라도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깨울 수 있었던 것이죠. 작은 믿음을 가진 이 사람들 고생할 대로 다 했어요. 예수님을 깨울 때까지 얼마나 불안하고 마음고생이 심했겠습니까? 자기네 힘으로 어떻게 안 되는 걸 가지고 얼마나 애를 많이 썼겠어요? 산모들이 보면 우리 교회도 지금 이 자리에도 이제 배가 불러오는 자매도 있고 그러는데 아이를 이제 분만을 하게 되죠. 분만을 할 때 어떤 산모들 보면, 저희 집사람 같은 경우 보면 첫째는 2시간 만에, 둘째는 1시간 만에, 의사 선생님이 저를 부르더니 한 병원에서 나가지고 셋째가 혹시 생각이 있으시면 예정일 전에 교회 병원으로 오셔야 됩니다. 길에서 낳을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이런 사람도 있기는 있습니다만은 어떤 산모를 보면 아이를 분만할 때 진통할 것 다 하고 10시간 뭐 15시간 그렇게 고생하고 고생은 다 하고 나서 결국에는 수술을 하는, 차라리 그냥 빨리 빨리 수술을 했으면 차라리 난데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기운 다 빼고 나서 그렇게 수술해서 낳는 산모도 있더라고요. 여러분, 작은 믿음도 없는 것보다야 낫지요. 낫지만 이왕이면 굳건한 믿음, 이왕이면 큰 믿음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러신 것처럼 풍랑 만난 배 안에서도 코를 골면서 잠잘 수 있는 굳건한 믿음, 큰 믿음 가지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있어도 작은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항상 불안해요.
밤낮 자기가 모든 것 다 짊어지고 살려고 하니까 아주 피곤합니다. 우리 성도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굳건한 믿음, 큰 믿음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도 담대하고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오늘 본문에서 또 한 가지 배우는 것은 풍랑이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풍랑으로 인해서 제자들은 자기들의 한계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찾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붙드는 작은 믿음을 회복했습니다. 그 작은 믿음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기적을 일으키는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찬 풍랑을 만난 것이, 실패가, 병에 걸린 것이, 시험에 실패한 것이, 부도받은 것이 다 나쁜 것이라고만 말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실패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아픔을 겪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찾고 붙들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살만하면요, 예수님 잘 찾지 않아요. 내가 뭘 가지고 있다, 든든하다라고 생각하면 예수님 잘 찾지 않아요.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되면 예수님 찾지 않습니다. 더는 내 힘으로는 안 되겠다, 도저히 못하겠다 할 때 비로소 예수님을 찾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인생길에 만난 풍랑은, 환난과 고통과 아픔은 우리의 믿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는 것입니다. 꺼져가는 우리의 신앙에 다시 불을 지피는 불쏘시개 같은 역할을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므로 그 풍랑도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고통당하는 것이 오히려 축복일 수가 있습니다. 풍랑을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다면 그것은 축복이지 재앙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인생의 풍랑을 만날 때 그 풍랑을 다른 각도에서 좀 바라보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깨우고 주님의 도우심을 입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에 닥쳐오는 세찬 풍랑 그 자체를 반기고 좋아하기야 물론 어렵겠죠. 그러나 그것이 맺는 결과는 아름다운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누구의 인생길에도 풍랑은 있습니다. 내 인생에는 아무런 풍랑도 없이 늘 잔잔한 호수 같은 날만 있기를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고난과 역경은 누구에게나 끊임없이 덤벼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다는 믿음을 가지면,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을 깨우고 주님을 꼭 붙들 수만 있다고 하면 풍랑 그까짓 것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께서 결국은 모든 풍랑을 잠잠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평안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세찬 풍랑이 몰려올 때 주님께 더더욱 가까이 나아가며 주님을 굳게 붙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에도 오늘 본문의 제자들처럼 세찬 풍랑이 몰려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 주님 깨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굳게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 그 세찬 풍랑을 너끈히 이겨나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놀라운 평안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풍랑이 몰려올 때 주님께 더더욱 가까이 나가고 주님을 굳게 붙드는 우리들 되어서 이 풍랑 인연하여 더욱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